안녕하세요. 부자오빠입니다. 지금 미국 증시 개장한 지 30분 정도가 지났고요. 딱 12시 정도 됐는데 제가 자기 전에 간단하게 시황 정리하고 오늘은 좀 일찍 자려고 합니다. 요즘에 제가 컨디션이 안 좋아서 몸이 좀 무겁더라고요. 일단 3대 증시는 다 빠지고 있습니다. 다우존스 0.4%, 나스닥 0.2%, S&P 500 0.2%. S&P 500은 초반에 조금 치고 올라가더니 금방 하락 반전이 됐고요. 섹터별로 보면 financial과 에너지 관련주들이 유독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. 구글, 아마존, 디즈니, 넷플릭스, 페이스북, 트위터까지 거의 1%대 하락을 하고 있고, 요즘 마이크로소프트, 애플이 방어율이 정말 장난이 아닙니다. 남들 다 떨어질 때 막 2, 3%씩 오르더니 오늘도 애플은 0.4% 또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. 제가 대형주를 선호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거든요. 특히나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는 전 세계에서 시총 1, 2위 하는 기업이잖아요. 요즘처럼 변동성이 심한 시기에는 아무래도 안전하다고 생각되는 종목으로 돈이 몰릴 수밖에 없습니다. 최근에 중소형주들 엄청나게 폭락한 거 다들 아시죠? 애플 시총이 워낙에 크니까 여기서 올라와봐야 얼마나 더 오르겠어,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 의외로 수익률이 굉장히 좋습니다. 마이크로소프트, 구글도 수익률 괜찮죠. 정말 어중간한 중소형주보다 훨씬 낫습니다. 정말 식상하긴 하지만 앞으로도 테이퍼링이다, 금리 인상이다, 오미크론 변종이다, 계속해서 증시를 흔들어 댈 텐데 제가 볼 때는 애플, 마이크로소프트, 구글, 아마존 이런 대형 빅테크들로 자금이 많이 몰릴 것 같습니다. 그만큼 방어율도 굉장히 좋겠죠. 제가 가장 좋아하는 섹터인 필라델피아 반도체, 반도체를 보면 요즘에 변동성이 너무 크고 생각보다 많이 빠졌거든요. 오늘도 0.5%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. 어제는 제가 TQQQ를 155달러인가 그 정도에서 줍줍을 했었는데 오늘은 SOXL이 좀 많이 빠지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아까 60달러 깨지자마자 소량 줍줍을 했습니다. 지금 거의 2% 가까이 빠지고 있는데 필라델피아 반도체를 3배로 추종하는 만큼 정말 변동성이 장난이 아닙니다. 그래도 올해 들어서 SOXL이 거의 97% 올랐고요. 엔비디아가 116%, TQQQ가 79%, SOXX, 필라델피아 반도체 한 배수로 추정하는 거죠. 38%. 요즘에 그렇게 무섭게 떨어졌는데도 수익률이 거의 100%에 육박합니다. 검정색 그래프가 SOXL인데 정말 한눈에 봐도 변동성이 너무나도 큽니다. TQQQ도 같은 3배 레버리지인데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변동성이 훨씬 더 크죠. 아무래도 TQQQ는 100종목을 기반으로 하고 SOXL은 30종목을 기반으로 하다 보니까 변동성이 더 큰 것 같습니다.
댓글을 보니까 TQQQ랑 SOXL 같은 레버리지에 투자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좀 많이 계시더라고요. 어떤 분은 저한테 매수할 때 알려달라고 하시던데 오늘 SOXL 줍줍했습니다. 현금이 얼마 안 남아서 많이는 못 샀고요. 또 다음 폭락장을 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남겨뒀습니다. 아마 요즘에 불확실한 장세 때문에 현금 보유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럴 때 조금씩 줍줍하는 맛이 정말 쏠쏠합니다. 그럼 즐거운 쇼핑 되시고요. 미국 증시 시황은 간단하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